자, 국권수호운동이란 건 좀 전에 선생님이 간단하게 말했지만 국가의 권리를 수호, 지키기 위한 운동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국권수호운동으로 뭐뭐 배우게 되냐면 첫 번째, 항일 의병운동을 배우게 되고 두 번째, 애국 계몽운동을 배우게 되는데 항일 의병운동, 애국 계몽운동 둘 다 나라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운동이야. 근데 완전 성격이 다른 운동이야. 이게 어떻게 해가지고 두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게 되느냐. 그 출발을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선생님이 판서를 해봤어요. 교재 없는 거니까 적어보면 더 좋겠지. 무슨 얘기냐면은 개항을 전후로 해서, 여기서 말하는 개항이라는 건 뭐지? 항구를 열다, 강화도 조약을 말하는 거잖아. 문호개방을 했던 시점. 개항 전, 개항 이후, 그러니까 천팔백칠십 년대, 천팔백팔십 년대로 해가지고 외국의 서양의 근대 문물이 쏟아져 들어올 때 서양의 근대 문물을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 찬성한 세력이 있었고 반대한 세력이 있었다. 그치? 다 배웠던 거야. 빨리 우리도 발달한 외국의 문물을 받아들여서 우리나라를, 우리 조선을 근대화시키자 라고 주장했던 세력을 우리는 개화파라고 이미 공부를 했고, 서양의 것들은 사악한 것이다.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면 우리의 질서가 무너진다. 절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라고 했던 세력을 우리는 위정척사파라고 한단 말이야. 근대 문물의 수용에 대해서 입장은 서로 달랐지만 둘 다 우리의 민족이고 우리의 백성들이었어. 그러다 보니 일본의 침략이 거세오는 상황에서 일본에게 우리의 권리를 빼앗기지 않고자 하는 마음은 똑같았다라는 거지. 그러면 얘네들도, 그리고 얘네들도 우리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운동을 했을 거 아니야. 근데 그 방법이 달랐다는 겁니다. 먼저 첫 번째, 근대 문물을 받아들이자라고 했던 개화파 세력은요. 우리가 일본에게 우리의 권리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지금. 쟤네들하고 총칼 들고 싸우는 건 의미가 없어. 왜? 쟤네들이 객관적으로 전투력이 우리보다 훨씬 우수하고 쟤네들이 훨씬 우수한 무기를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그런 무모한 방법을 사용하지 말고 우리의 실력을 기르자. 우리의 교육 수준을 높이고 우리의 산업, 경제 수준을 높이고 우리의 정치 수준을 높이면 우리가 강해져서 일본에게 권리를 안 빼앗길 것이다 라고 하면서 실력을 키우기 위한 운동을 하죠. 그게 바로 무엇이냐? 애국계몽 운동인 거야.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배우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근대 문물, 서양의 문물을 수용하는 거에 반대했던 위정척사파 같은 경우에는 다 필요 없어. 싸워야 돼. 적이 쳐들어와? 무찔러야지. 집에 강도가 쳐들어와? 목숨 걸고 싸워야 되는 거야. 돈 드릴게요. 나가주세요. 이거는 소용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총칼 들고 목숨 걸고 싸우자. 나라를 위해서 내 한 목숨 바치는 거 아깝지 않다 하면서 총칼 들고 싸우고 막아내기 위해서 이루어졌던 국권수호운동이 바로 무엇이냐? 항일, 일본에 저항하는 의병운동이다라는 겁니다.
의병은 뭔지 알지? 원래 군인이 아닌데 나라를 위해서 총칼 들고 나가 싸우는 존재들이 바로 의병이야. 그래서 아, 오늘 배우는 국권수호 운동의 두 가지 종류, 이러한 흐름에서 등장했구나 라는 걸 이해를 하시고 먼저 항일의병운동 공부하고 다음에 애국계몽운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일의병 투쟁, 항일의병 운동. 자, 얘네들의 핵심은 무엇이다? 무장해서 싸우는 거야. 우리 교재에 보면은 무력항쟁이라고 나오죠. 무력항쟁이란 건 뭐야? 무기 들고 싸우자라는 거야. 총칼 들고 싸워서 적을 무찌르자. 무력항쟁을 통해서 국권을 수호하자 했던 걸 우리는 항일의병운동이라고 합니다. 개항 이후에 일본의 식민 통치를 받게 된 천구백십 년 사이 한 몇 년 됩니까? 그러면 한 삼십몇 년, 삼십오 년 정도 시간이 되는데 그 기간 안에 의병항쟁은 총 세 번이 일어나요. 천팔백구십오 년, 십 년 후 천구백오 년, 그리고 얼마 후 천구백칠 년 세 번의 의병항쟁이 일어나는데 천팔백구십오 년에 최초로 일어났던 게 을미의병. 을미년이잖아. 막 을미사변, 명성황후 시해당하고 그 해에 일어난 게 을미의병. 그리고 십 년 넘어와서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이 강제로 체결된 그 해지. 그 해가 을사년이잖아요. 그래서 이때 일어난 게 을사의병. 그리고 그로부터 이 년 후 천구백칠 년, 이때도 되게 다사다난했던 해야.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어, 고종 강제 퇴위당하고 막 한일 신협약 체결돼가지고 막 각부 차관을 일본인으로 다 임명하고 골치 아팠던 해거든요. 군대 해산되고 그 해에 일어난 의병항쟁이 이 해가 정미년이라고 불렸던 해니까 정미의병. 요렇게 순서대로 일어나는 거야. 자, 지금부터 각각의 의병의 어떤 특징이 있고 왜 일어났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천팔백구십오 년에 일어났던 을미의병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가슴 아픈 해죠. 이 을미의병이 일어났던 천팔백구십오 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일단 을미사변이 일어나서 일본이 명성황후를 잔인하게 시해해버렸고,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에서 일본이 주도권을 잡고 나서 일본의 주도하에 을미개혁이 시행이 된 거야. 근데 그 을미개혁의 내용 중에서 우리 민족을 가장 분노케 하는 내용이 있었으니 그게 바로 뭐였냐면은 단발령 실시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내 몸에서 나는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 주신 거야. 함부로 할 수 없다라는 생각을 너무나 투철하게 가지고 있었는데 일본이 어떻게 하느냐? 니네는 남자들이 무슨 머리를 따가지고 기르고 상투를 틀어. 니네 잘 씻지도 않잖아. 위생상 굉장히 더러워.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 머리를 다 잘라라 해서 단발령 실시를 결정하게 되죠. 열받은 거야. 내 모가지는 자를지언정 머리카락은 자를 수 없다 라고 하면서 이제 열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을미의병은 원인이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국모를 죽인 사건, 을미사변, 명성황후 시해 사건을 말하는 거지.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원인이 되었다? 머리를 자르라고 한 단발령의 실시. 이 두 가지를 원인으로 해서 일어난 게 을미의병입니다. 당시에 이 을미의병이 일어났을 때요, 의병들을 이끌고 이렇게 투쟁을 했었던 의병장, 대장을 말하는 거지. 의병장들은 주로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양반 유생층.
유학을 공부하는 양반 출신의 유생들, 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이다 라는 뜻입니다. 유교를 공부하는 사람들, 양반 유생층, 이런 사람들이 주로 주도를 했었고 당연히 의병장, 대장도 양반 출신들이 주로 했었겠죠. 우리 교재에는 나오지 않지만 대표적인 인물 알려드릴게요. 이소응, 유인석 같은 사람이 가장 대표적인 을미의병의 의병장들입니다. 다 양반 유생 출신이었어. 자, 그렇다면 그 이후에 을미의병은 어떻게 되느냐? 일단 의미 있는 결과가 하나 있어요. 첫 번째, 너무나 거세게 반발을 해오자 일단 일본은 한 발 물러섭니다. 달, 단발령은 없었던 걸로. 그래서 일단 단발령은 철회했어. 근데 이제 하나 특징적인 게 뭐가 있냐면 굉장히 일본에 대해서 고종이 두려움에 떨고 있던 해란 말이야. 부인이 죽었잖아요, 잔인하게. 자기 목숨도 사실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근데 이렇게 이 당시에 그러한 상황에서 의병항쟁이 일어나가지고 막 전국이 들썩들썩 하기 시작하자 고종도 어떤 일본의 움직임이 굉장히 두려웠던 거야. 그 당시에 나라의 질서를 어지럽히지 말고 그러지들 마시오. 제발 해산해 주시오. 고종이 나서가지고 해산을 권고합니다. 그래서 고종의 해산 권고, 권고라는 거는 해주세요. 제발 이제 해산해 주세요라고 했다라는 거지. 고종의 해산 권고로 결국은 해산이 되게 된다. 왜냐면 양반들 되게 보수적이잖아요. 왕의 말을 거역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개됐던 게 을미의병.